자, 반갑습니다. 종쌤입니다. 우리 14번부터 또 같이 연습해 보는 걸로 할게요. 이런 것도 자, 이게 여러분 어떤 게 있냐면, 이거 14번 어떤 게 있냐면요. 주어, 동사, 목적어, 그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 이게 that부터 얘까지가 요 얘를 꾸며준다고 보잖아요. 그럼 기본적으로 여기가 원인이고 여기가 결과고, 동시에 얘가 원인이고 여기가 결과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C라고 했을 때 이렇게 되는 게 기본이죠. 이게 기본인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근데 만약 이거와 이걸 어떻게 쓰죠? 이거와 네, 이렇게 쓸게요. 얘랑 이 동사랑 방향이 다를 때가 있어요. 특히 이게 안 한다, 못한다 등의 얘기가 되는 거죠. 됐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못함. 여기가 만약에 한다고 돼 있어도 원래 B를 하면 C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원래는 B 때문에 C가 되는 건데 이미 여기서 의미가 A 때문에 B를 못하고 있죠. 여기서도 아, 그래서 C도 못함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건지 지금 보시면 여기 지적 행동의 코드가 있어요. 코드. 지적 행동의 코드가 있고 이 지적 행동의 코드로 이걸로 그 사람을 과학자로 볼 수 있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원래는. 얘가 어떤 행동 코드가 있어가지고 그 행동 코드를 하면 그걸 가지고 그 사람을 과학자로 정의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여기서 지금 violate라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됐나요?
그러면 안함이거든요. 위반하는 게. 그럼 이제 지적 행동 코드를 위반, 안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과학자로 정의하기도 어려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적 행동 코드를 위반하고 있으니까 그 사람을 과학자로 정의하기도 어렵겠죠. 됐나요? 그래서 다시 한번 thus ing의 violate가 안 한다, 위반한다가 되는 거예요. 어긴다. 그래서 이 지적 행동 코드를 원래라면 그걸로 과학자로 정의하는데 그래서 그를 과학자로 보기 어려움 이렇게 되는 겁니다. Violating의 주어는 자, 무조건 앞에 주어가 기본이라 그랬죠? 그러면 맨 앞에 주어면 얘겠네요. 과학자, 과학자 됐죠? 그래서 과학자. 이제 과학자가 그 지적인 행동 코드를 위반하고 있어서 더 이상 그 사람을 과학자로 보기가 쉽지 않을 수 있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실제로. 됐죠? 이제 중간에 들어가는 거는 지적 행동 코드를 안 하고 있다, 위반하고 있다고 보는 이유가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이 부분 얘기예요. 이 부분. 14번만 하고 끝내야겠다. 아, 이거 좀 여러분들 복습 많이 하시라고. 자, 일단 두 번째 또 하나 포인트를 보여드리면 여기서 동사가 이 등등의 표현일 때예요. 그냥 여러분 대충 사전 검색하면 이게 찬성 이렇게 뜨거든요. 그럼 얘랑 조합을 하면요. 어떤 의미가 되냐? 마치 대가성으로 가는 인과관계가 돼요. 대가성으로 가는 관계는 인과관계는 뭐냐? 한쪽을 하고 한쪽을 안 하는 거죠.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면요. A를 안 하고 B를 하는 거예요. 이제 A를 하지 않고 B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 for도 마찬가지고.
아, A를 안 하고 B를 하는 거구나. 그럼 이제 보겠습니다. His reverses his drive toward 어쩌고 저쩌고. 예. 벌써 반대말 같죠? Rhetorical. 왜냐면 exactness는 정확함이고 rhetorical은 vagueness는 애매함이니까 이렇게. 그럼 이제 reverse가 이제 아마 버리다 같은 뜻이라고 보는 거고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과학자 수학적 정확성 욕구를 버림 대신에 애매함과 은유법을 사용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지적행동 코드를 위반하는 거고 그러면 그를 과학자로 보기 쉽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과학자가 수학적 정확성을 향한 욕구를 버리고 애매함을 선택해서 그 결과 지적행동 코드를 위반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위반하는 그를 과학자로 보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됐죠? 그래서 그 사람을 과학자로 보기가 쉽지 않은 이유가 이 글의 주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주제라고 한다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제는 곧 결과 중심으로 가는 거거든요. 됐죠? 자, 이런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4번 문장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렸고 핵심은 바로 여기였어요. 그래서 여기도 아니라고 본 거. 이런 것들 놓치지 말고 좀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 하는 걸로 하고 고생 많으셨고 저랑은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